아, 오, 잘 나오네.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지금 시아마 오면은 인사를 드릴 건데.
네.
오늘 방송 보셨나요?
네.
어땠어요?
좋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두두두두두. 포토타임 같네요, 맞지? 아.
비 냄새가 나던 것 같아.
워, 워, 워.
비를 피로 바꾸면 진짜 가사 진짜 무섭다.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질 때에 그곳에서. 근데
잔인해.
이게 한 글자 차이가 이렇게 무서운 거랍니다, 선생님들.
네.
앞으로 말조심 열심히 해봐요.
네, 그녀가 오셨습니다.
아, 그녀 오셨습니다.
네, 그러면 오마이걸 인사드릴게요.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다섯 번째 계절 앨범 사인회 두 번째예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요.
Yes.
Let's go!
Let's do it.
가자, 가자. 오늘 마이크가 좀 빵빵해서 좋다.
그러게요. 저 여기 왔었나요? 저 여기 온 적이 있나요?
마치 노래방 아.
아는 사람 없나요? 왔었어?